십일월 이십이일 세계적인 센세이션인 비티에스가 브이라이브 방송에서 군 입대 계획을 발표하며 팬들 사이에서 충격을 일으켰다. 발표에서는 남, 지민, 태, 정국 멤버들의 군 입대 세부 사항이 소개되었고, 이는 그들의 헌신적인 팬덤인 아미 사이에서 감정의 파도를 일으켰다. 한국 미디어에 따르면 지민과 정국은 함께 군에 소집될 예정으로 지민은 군 경찰 교육부대에 참가할 것으로 밝혀졌다. 반면 태는 수도 방위사령부의 특수임무 부대에 자원 입대하기로 했다. 한편으로는 남의 소집 정보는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아 팬들을 긴장시켰다. 로스앤젤레스 일정을 마치고 십이월 이일에 귀국한 정국은 공항에서 격동적인 장면을 마주했다. 대규모로 몰려든 팬들로 인해 잠재적으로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다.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퍼진 동영상에는 정국이 대규모인 팬들 때문에 비틀거리고 거의 넘어질 뻔한 모습이 담겨 있었다. 팬들은 이러한 대규모 공항 모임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으며, 동시에 예측할 수 없는 위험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과 아티스트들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에 대해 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덤 내에서는 정국의 공항 사건을 비판하며 혼잡과 예의 없는 행동이 초래하는 위험을 강조했다. 이번 사건은 혼잡과 공공장소에서 예의를 갖추는 중요성을 강조하며 인기 있는 연예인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부각시켰다. 입대 전에 비티에스 멤버들은 해외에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키웠다. 지민과 정국은 헝가리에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정국은 캘빈 클라인과 관련된 프로젝트로 보고된 로스앤젤레스 일정을 소화했다. 그룹 리더 알엠은 블론드 머리로 찍힌 인스타그램 사진에서 촬영 활동에 참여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잠재적인 솔로 프로젝트를 시사하고 있다. 이 사진은 남이 군 입대를 준비하는 동안 신체 훈련과 녹음 세션을 균형 있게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리더는 병역 이후 팬들에게 품질 높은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한 헌신을 보여주며 비티에스 멤버들이 뒷면 활동을 엿보이게 했다. 비티에스 멤버들이 각자 군 복무 의무를 이행하러 떠나는 동안 아미는 그들의 결정을 지지하면서도 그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고 있다.